성경 누가복음 9장 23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9장 23절부터 25절 말씀. 우리 말씀을 합독해서 같이 읽겠습니다. 세 절 말씀이니까요. 우리 같이 말씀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아멘. 네, 읽은 말씀을 갖고 제자의 삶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 나를 따라오너라 라고 부르시며 예수님의 제자를 부르실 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즉각적으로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순종했던 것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너라 라고 부르시는 그 부르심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즉각적인 응답을 했지만 예수님의 이 부르심은 그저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단순히 응답하는 데 그치지 않는, 응답하는 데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또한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지만 그 부르심을 따르는 길은 또 다른 과정이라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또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저 한번 부름에 응답하고 yes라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매일의 선택 그리고 희생이 따르는 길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에서 말씀해 줍니다. 예수님의 제자를 향해 주신 유명한 말씀이 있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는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십니다. 이 말씀은 제자로 살아가는 삶의 핵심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길을 제자로 따라간다고 할 때 우리가 제자로 사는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가를 우리에게 잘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성경은 한 세 가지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데요. 첫 번째는 자기 부인의 삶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자기를 부인하고 살아야 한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의 제자의 삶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사는 삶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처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살아갈 때 예수님 안에 있는 풍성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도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주님을 따르며 살아가는 제자의 길을 우리가 어떻게 헌신하고 결단해야 할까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는 제자의 삶은 자기를 부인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읽은 말씀 23절을 우리 같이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성경은 무리에게 이르되라고 이렇게 말씀하죠. 무리에게 이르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12 제자를 예수님은 직접 선택하셨습니다. 그들을 이렇게 부르신 거죠. 제자를 예수님께서 직접 선택하고 부르셨죠. 그리고 예수님의 12 제자 외에도 주님을 따르는 많은 무리들이 성경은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그 무리들 가운데 제자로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사도행전에 보면 많이 늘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특별히 뽑으신 제자들, 12 사도라고 하는 이 12 제자들 외에 주님을 따르는 많은 무리들이 있었고, 그 무리들 중에 특별한 삶의 결단을 했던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더 많이 생겨났습니다. 제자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을 부르셨고 그 12 제자 외에 많은 주님을 따르는 무리를 향해서 주님께서 주님을 따를 때 필요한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읽은 말씀에도 보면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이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러니까 따라오려거든 이라고 할 때 오는 따라오까지는 이제 간다는 것, 주님을 따르는 것을 의미하고요. 려거든이라는 것은 원하는 마음, 갈망을 말합니다. 헬라어로는 이것이 구분이 되어 있거든요. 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갈망이 있는 사람들, 이런 의미입니다. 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갈망, 많은 무리들 중에 주님을 따르고 제자의 길을 가려고 하는 갈망, 이 열망이 있는 사람들, 이 원하고 바라는 이 마음이 있는 사람들은 이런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 대표적인 삶이 자기를 부인하는 삶이다. 주님의 말씀을 하시죠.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기 부인적 삶. 예수님은 제자를 부르실 때 자기 중심적 삶을 버리고 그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르도록 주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들은 본성적으로 자기 중심적이고 또 자아를 우선시하고 자신의 뜻과 욕심을 앞세우는 것이 사람들의 자연스러운 본성입니다. 죄의 영향을 받고 죄 아래 살아가는 사람들의 본성이 그러합니다. 자기중심적이기 쉬운 우리들을 우리는 잘 알죠. 그러나 주님은 진정한 제자들은 자기중심적인 이런 태도를 버리고 예수님이 삶의 주인이 되는, 예수님을 앞세우는 삶을 사는 것이 예수님의 제자다운 삶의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네, 그렇다고 해서 이 자기 부인의 삶이 모든 자존감을 다 버리고 자신을 다 낮추고 자아를 소멸시키면서까지 자신을 포기하라, 그런 의미는 아닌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자기 부인의 삶은 내가 삶의 주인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의 인생의 주인, 우리의 삶이 주인이 되고 주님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되도록 삶의 초점을 주님께 맞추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내 삶을 다 포기하라는 그런 의미가 아닌 것이죠. 우리의 삶의 주인이 주님이심을 고백하며 우리의 삶의 우선이 주님이심을 날마다 고백하는 삶, 그 삶을 예수님의 제자된 사람들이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어떻게 말합니까? 세상은 내가 중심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죠. 세상은 우리의 필요, 내가 원하는 것을 채워야지만이 만족하고 그것이 진정한 행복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런 욕심을 채워가는 것이 진정한 만족인 것을 또 이렇게 어느 정도 우리가 세상에서 그런 것들이 만족이고 행복인 줄 알고 그렇게 우리가 거짓된 이제 세상의 목소리에 쉽게 넘어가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자기의 욕심을 채워가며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면 그것이 참된 행복이고 성공적인 인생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의 욕심을 채우도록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도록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나 주님께서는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자기 중심적인 삶이 아니라 예수님 중심의 삶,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는 삶, 자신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앞세우는 삶을, 자기를 부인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제자된 삶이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나의 뜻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뜻을 내 삶의 중심에 두는 그 삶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예수님을 불렀던 예수님의 제자들, 그들이 예수님의 부르심에 순종할 때 그들은 어떠했습니까? 그들은 직업도 포기했고 어망, 그물도 버리고 배를 버리고 심지어 아버지를 뒤로 한 채 주님을 따랐던 헌신과 결단을 그들은 보여주었습니다. 나의 욕심과 계획을 내려놓지 않으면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기 어렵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매 순간 끊임없이 우리의 욕심, 우리의 생각, 우리의 뜻이 앞설 때, 그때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고 하나님의 뜻을 믿음으로 붙잡고 사는 것, 이것이 진정한 자기를 부인하는 삶의 핵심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그래서 세상으로부터는 세상의 이야기들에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면 우리가 자신을 부인하고 사는 것에 실패하고 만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이처럼 주님을 선택하고 주님이 우리의 삶에 우선이 되도록 살아가는 것, 이것이 자기를 부인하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내 안에 자리 잡은 자기중심적인 생각, 자기중심적인 삶의 방식, 이것을 주님이 항상 앞서도록 그렇게 우리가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맞춰갈 때 우리는 자기를 부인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따라서 우리가 믿음으로 제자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먼저 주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제자된 삶, 주님을 따르는 삶은 자기를 부인하고 세상이 말하거나 우리 안에 일어나는 끊임없는 욕심에 이끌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앞세울 줄 아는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 수 있는 삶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의 제자된 삶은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죠. 23절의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마다 십자가를 지는 삶입니다. 자기의 십자가를 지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한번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다고 그 부르심에 응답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같이 중단됨 없이 멈추지 않고 그 부르심에 반응하는 삶이 주님의 제자된 삶이라고 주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이처럼 제자된 삶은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그런 삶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0장 38절의 말씀을 보면 자기 십자가를 거부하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다, 제자된 삶에 걸맞지 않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는 것을 우리가 듣게 되죠. 자기의 십자가를 거부하는 사람, 자기 십자가를 원치 않는 사람, 그것은 제자된 삶에 합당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걸맞지 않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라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된 삶은 끊임없는 헌신과 희생의 삶이 매일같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는 죄인의 처형의 도구였습니다. 당시 시대 문화를 볼 때 이 십자가는 가장 참혹한 방식의 죄인들이 지는 형틀이었습니다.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자랑할 만한 것이 되지 않는 것이 십자가였죠. 극심한 고난의 상징이 이 십자가였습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그래서 희생이 필요하고 헌신이 필요하다는 그런 의미를 이야기하죠. 예수님은 십자가를 말씀하시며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시는 말씀을 통해 우리가 끊임없이 매일의 삶을 통해 주님을 따르기 위해 헌신과 결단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따르는 게 거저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주님을 따르기 위한 희생과 대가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따르기 위해 치러야 될 그 대가, 그 희생을 마땅히 치르겠다는 그 마음의 가짐, 마음을 갖고 매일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사는 삶이라는 것을 주님은 말씀을 하십니다. 십자가를 진다고 해서 무작정 고난을 찾아가거나 무작정 고난을 당하겠다고 하는 것을 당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이 주님의 의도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합니다. 무작정 우리가 고난당하는 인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겠다는, 예수님을 따르는데 치러야 될 대가를 내가 당연히 따르고 치르겠다는 마음의 결단과 마음가짐, 이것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매일같이 주님을 따르는 삶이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길은 세상의 가치관과 충돌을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이 세상의 가치와는 충돌을 합니다. 세상의 가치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중심적이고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들, 또 자기가 원하는 것들 채워야지만이 성공적이고 행복한 인생을 산다라고 그렇게 가르치죠. 그러나 하나님 나라 방식, 예수님의 길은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과 또 진실, 용서와 섬김, 희생의 삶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하나님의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지혜는 세상의 지혜를 부끄럽게 한다라고 말씀하시며 세상이 사랑하고 원하고 추구하는 방식이 아니라 정반대의 방식을 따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지혜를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의 길은 세상의 길과 다르고 하나님 예수님이 따르는 길은 세상의 가치와 다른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섬김을, 또 용서를, 또 사랑을, 진실을 행할 때 우리에게 그만한 희생과 손해가 주어지죠. 많은 것을 우리가 각오해야 될 수 있습니다. 많은 것을 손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이것이 손해, 또 이것이 희생, 헌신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방식을 이해할 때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들에 대한 확신과 기대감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가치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첫 순교자인 스데반을 여러분 잘 아시죠? 스데반은 복음을 전하며 복음을 전하는 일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했던 전도자의 삶을 살았기에 그는 돌에 맞아 순교하는 일들을, 순교인 일을 겪게 됩니다. 그러나 스데반이 돌에 맞아 순교한 이 일이 교회에 앞으로 교회가 얼마나 확장되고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힘있게 증거되는 일이 되었는지를 그 주춧돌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죠. 그 희생과 섬김, 어찌 보면 의미 없는 것처럼 여겨질 수 있습니다. 손해본 것처럼, 생명을 빼앗긴 것처럼 여겨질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헌신과 섬김, 주님을 향한 그 결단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세상이 알지 못했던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열매들을 하나님께서 맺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의 방식으로는 그들이 승리한 것처럼 보였지만 오히려 하나님은 그들이 승리를 자축하는 동안 하나님 나라의 방식으로 하나님이 열매를 맺으시는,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이루시는 은혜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방식인 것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사단의 권세, 또 세상의 권세는 자신들이 승리한 것처럼 생각했지만 세상의 지혜이죠. 그들이 이겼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지혜를 부끄럽게 하시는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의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승리를 보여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헌신과 섬김, 우리의 어떤 희생과 손해, 세상의 관점을 볼 때 내가 잃는 것처럼, 내가 많은 것을 낭비하는 것처럼, 내가 수고해야 되는 것처럼 생각될 수 있습니다. 세상의 방식이고 세상의 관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관점은 이러한 섬김과 희생, 그리고 이 사랑과 용서를 통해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들이 있다는 것을 확신하며 하나님의 방식을 믿음으로 붙잡는 삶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알 때, 하나님 나라의 방식을 알 때 우리는 이것을 믿음으로 붙잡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헌신과 섬김, 그것에 하나님께서 열매 맺으시고 하나님이 일을 이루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확신할 때 우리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를 때 당하는 희생과 헌신, 손해, 이것을 감내하겠다는 그 결단을 갖고 주님을 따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방식을 알 때만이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방법을 알 때, 하나님의 방식을 우리가 이해할 때 우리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사는 그 삶을 멈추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져야 될 십자가, 많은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헌신하고 희생하게 하는 것처럼 여겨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나라의 방식은 그런 헌신과 섬김이 낭비가, 손해가 아니라 하나님이 열매 맺으시는 하나님의 방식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섬김을 통해, 그런 결단을 통해 우리가 주님을 위해 희생과 손해를 감내하는 그 결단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며 하나님께서 열매 맺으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불편한 또 힘든 우리가 많은 희생을 해야 되고 많은 수고를 해야 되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를 이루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우리는 세상의 가치로, 세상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하나님 나라의 가치로 우리의 삶을 들여다보고 우리의 삶을 바라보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의 물질 사용이 그렇습니다. 우리의 시간 사용이 그렇고 우리가 재능을 사용하는 것이 그렇습니다. 이것이 복음을 위한 수고가 하나님이 풍성하게 열매를 맺으신다는 기대와 확신을 갖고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더 이상 손해와 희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며 우리가 제자된 삶을 날마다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중단됨 없이 멈추지 않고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은 많은 무리를 향해서, 주님을 따르는 무리를 향해서 주님께서 이런 말씀들을 하시죠. 주님이 직접 부르신 제자들이 아닌 주님을 따르는 그들에게 정말 진정으로 주님을 따르기를 원한다면, 그 갈망이 있다면 자기를 부인해야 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매일의 중단됨 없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품고 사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우리가 참 따르기 힘든, 숨이 막히는 그 주님의 말씀 같아요. 부탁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읽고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전에 이 말씀을 읽고 또 설교를 이 본문을 가지고 얼마나 많이 설교를 했겠습니까? 설교를 할 때만 하더라도 주님의 제자의 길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길이다 라고, 그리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주님을 따르는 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처럼 들려졌습니다. 그런데 이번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하나님 나라의 전쟁을 위해 함께 출정을 하는 군사들을 이렇게 독려하고 그들에게 이 하나님 나라의 삶이 어떠한지를 말씀하시며 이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출정식과 같은 주님의 부르심이라는 이 부름이 제 마음에 이렇게 들려왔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제자된 삶을 살아가려면 자기 부인의 삶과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그 방식을 알고 끊임없이 중단됨 없는 이 믿음의 삶을 살지 않으면 결코 그 길을 갈 수 없는 것이구나. 주님께서 이 말씀들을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길을 걸어가면 손해와 희생과 많은 것을 낭비하고 수고해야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그 삶의 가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다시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읽은 말씀 24절 25절인데요. 우리 같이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아멘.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이런 말씀을 하시며 주님이 그 뒤에 하시는 말씀이 어떤 말씀입니까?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긴다 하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라는 말씀을 합니다. 세상의 가치나 세상의 방식을 따라 우리가 원하는 것, 세상이 말하는 것, 우리가 잔뜩 우리가 얻었다 한들 자신의 생명을 잃는다면 우리가 지금까지 수고하여 얻은 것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라고 말씀하시며, 주님께로부터 오는 진정한 생명, 주님께로부터 오는 진정한 기쁨, 주님께로부터 오는 진정한 만족이 아니고서는 결코 우리가 진정한 만족을 얻을 수 없음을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주님을 따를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진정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제자들의 삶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매일같이 중단됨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제자된 삶은 예수님을 따르는 며 진정한 생명을 누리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고 나를 위하여 자기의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주님께로부터 오는 영원한 생명과 만족과 기쁨이 있음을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자기 유익을 쫓지만 예수님은 잃어버림으로 얻는 생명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세상의 가치관은 성공과 쾌락을 추구하지만 그것으로만 우리의 영혼을 만족시켜 줄 수 없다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자신의 목숨까지도 예수님께 드리는 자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영원한 생명과 참된 기쁨을 얻게 될 것을 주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진정한 제자의 삶은 내 것을 포기함으로써 오히려 더 큰 생명과 기쁨을 얻는 역설의 진리를 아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내 것을 포기했는데 더 큰 것을 얻는, 내가 작은 것을 포기했는데 주님이 우리에게 더 큰 것을 채우시는 역설의 진리를 아는 삶이 제자들의 삶인 것입니다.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의 생명을 잃는다면 무엇이 유익하겠습니까? 우리가 세상의 모든 것을 소유했다 할지라도 영혼의 구원을 잃는다면 그 모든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세상의 학문 또 명예 그 모든 것을 다 갖춘 자였지만 그는 주님을 알고 주님 안에 있는 이 보화를 발견하고서 이 모든 것이 배설물과 같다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그의 학식이나 그의 명예나 그의 어떤 열심으로 볼 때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그 앞서 있는 탁월함을 가지고 있는 인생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따르며 예수님 안에 있는 진정한 기쁨을 발견하고 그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발견했을 때 그는 그 이전에 가졌던 이 온 천하를 얻었던 그 모든 것이 아, 배설물과 같은 것이구나. 이것이 나를 진정으로 만족시켜주는 것이 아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주님 안에 있는 참된 기쁨을 발견하는 고백을 바울이 하는 것을 듣게 되죠. 결국 제자의 길은 자기를 부인하는 것, 자기 십자가를 지고 매일같이 주님을 따르기를 결단하는 삶을 통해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삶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제자들을 부르시면서 그 많은 무리들에게 자기를 부인하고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매일같이 결단하며 살아가면 그 안에 어떤 기쁨이 있는지를 말씀하시며 영원한 생명의 풍성함을 누리는 하나님 나라의 진리가 그 안에 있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주님을 따르는 길은 거저 우리가 손해, 아니 많은 것을 낭비하는 것, 우리가 희생하고 우리가 그렇게 결단하고 많은 것을 잃는 인생이 아니라 오히려 주님이 준비하신 영원한 생명을 풍성히 누리는 삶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매일같이 주님을 따를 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세상은 자기중심적인 가치를 갖고 세상이 보여주는 그 가치를 따라서 살도록 끊임없이 우리를 자극하죠. 그러나 주님께서는 세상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방식을 따라 살아갈 때 진정한 우리의 영혼의 만족이 주님께로부터 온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자기를 부인하고 또 매일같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것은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우리의 죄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그 주님, 그리고 부활하심을 통해 우리에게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을 보내주신 그 주님, 그 주님께서 우리를 이끄시고 지금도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분명한 확신을 갖고 우리 안에 계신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자기를 부인하는 삶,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자기를 부인하는 것에 우리 번번이 실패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자기 중심적으로 우리가 희생과 결단하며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것은 한계가 있고 우리가 그 한계에 부딪혀서 우리 스스로에 낙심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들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힘이 되어 주시고 성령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그 길을 믿음으로 따라갈 수 있도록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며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이 우리의 힘이 되시며 성령 안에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은혜를 따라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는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매일같이 질 수 있는 힘을 주님께로부터 공급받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한 주를 시작하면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며 결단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자기를 부인할 수 있는 용기와 믿음과 겸손을 주십시오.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매일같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겠다는 결단을 갖고 지속적으로 멈추지 않는 삶을 살도록 주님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 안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살아갈 때 우리가 진정한 생명과 기쁨, 영원한 생명의 풍성함을 경험하는 삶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기도하며 이 한 주를 시작할 때 우리가 세상의 가치 안에서 만족하는 것보다 영원히 우리의 영혼을 만족시키는 하나님 안에 있는 이 기쁨을 누리고 만족함을 누리는 복된 인생을 우리가 함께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이 한 주 우리 모든 성도의 삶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말씀하신 이 말씀 앞에 주님, 우리의 한계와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를 스스로 부인하는 것도 우리의 십자가를 매일같이 결단하며 지는 것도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없는 약한 자들입니다. 주의 이 시간 성령으로 저희를 도와주시고 주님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저희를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주님이 저희를 붙잡으시는 대로 우리가 자신을 부인하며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삶을 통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참된 만족감과 영원한 생명의 기쁨을 누리는 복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